애초에 분양을 받으실 때부터 주거용으로 인식을 하시고 분양을 받으신 분들이 의외로 많아서. 네, 안녕하세요. 임대박사 투데이입니다. 네, 어제자로 보도자료가 하나 나왔어요. 생활형 숙박시설에 관련된 내용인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주거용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것을 주거용으로 사용하게 해달라. 애초에 분양을 받으실 때부터 주거용으로 인식을 하시고 분양을 받으신 분들이 의외로 많아서 데모도 하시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안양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푸르지오 생숙이 범계역 부근에 생겼는데 전국 최초로 생활형 숙박시설을 오피스텔로 전환하면서 주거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그런 사례도 있는데, 근데 국토교통부에서 신규로 지은 건 안 돼, 앞으로 짓는 건 안 돼, 근데 지금까지 지은 거는 주거용으로 용도 변경해, 이렇게 길을 열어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게 이제 이 원인으로 본다면 이제 요새 이제 주택이 워낙에나 부족하다 보니까 생활형 숙박시설이라도 주거용으로 전환을 하자 라는 의미가 아니었을까. 사실 생활형 숙박시설도 오피스텔과 구조적으로는 크게 차이가 없거든요. 다만 이제 주, 이제 주차 시설이나 이제 가장 큰 게 주차 시설이죠. 주차 시설이 오피스텔보다 더욱 완화된 상태로 건물을 지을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유연하게 건물을 지을 수가 있는 부분이고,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십이 년도까지 한참 오피스텔이 붐이었을 때 생숙이 같이 생겨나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제 생활형 숙박시설 같은 경우에는 주거용이 아니기 때문에 전입이 안 되고 숙박업을 등록해서 장기 숙박업만 할 수 있거든요. 숙박관리업체를 이용을 하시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숙박업으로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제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입 신고를 하면 주택으로 쓸 수가 있잖아요. 근데 생숙은 이행강, 이제 불법이기 때문에 이행강제금을 내야 하는데 그 이행강제금을 계속해서 뒤로 미뤄줬어요. 근데 그래서 작년까지만 해도 이행강제금은 내년으로 미뤄주겠다. 그렇지만 주거용으로의 변경은 안 된다. 이렇게 강력하게 국토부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상 주거용을 허용하면서 결국 백기를 든 정부, 이렇게 발표가 났습니다. 많은 분들이 생활형 숙박시설도 오피스텔과 다를 게 없고 전입신고도 되고 전세대출도 되고 임대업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계신데 그렇지 않고요. 숙박업으로 반드시 등록을 하고 임대업을 하셔야 되는 그런 시설이었기 때문에 사실상 근데 이것을 사신 분들께서 이것을 주거용으로 쓸 수 있다라고 안내를 받고 사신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정부에서도 인지를 하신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기는 하고요. 그냥 전입신고하면 주거용으로 쓸 수 있는 건 아니고 주거용 오피스텔로 전환을 해라, 이런 의미인 거고요. 복도 폭, 그리고 주차장, 그리고 지구단위 계획, 건축 관련 규제, 있는데, 이제 특히나 주차장 같은 경우가 가장 크거든요. 오피스텔보다 훨씬 더 현저히 완화된 기준으로 건물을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용도 변경을 하고 싶어도 주차장 확보가 안 되기 때문에 용도 변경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인데, 이 주차장 부분에 대해서 외부 주차장을 설치하거나 지자체의 비용, 그러니까 돈을 지불하면 설치 의무를 면제해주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고, 그리고 기부 체납을 통해서 오피스텔 입지를 허용하겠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용도 변경을 할 수 있게 해주겠다 라는 거고, 이제 앞으로 임대인분들께서도 이제, 이제 임차인을 구하셔서 정상적인 임대를 하실 수 있게 되었다. 근데 이게 사실 이전 것까지는 돼. 근데 앞으로 거는 안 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사실 진짜 정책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좀 이렇게 맞는가 사실 싶기는 해요. 그 이제 과연 이 광, 이제 그 분양업자들이 이것을 주거용으로 쓸 수 있다라고 얘기한 것에 대한 규제도 사실 애매모호하거든요. 분양업자분들께서는 사실 전문가분들이 아니시고 그때그때 그 사이트만 교육을 받아서 안내를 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실 분양업 같은 경우에는 중개사의 업무의 영역이 아니에요. 권리를 주고받는 거래이기 때문에 신규 분양을 받는 같은 경우에는 중개사가 아니어도 아무나 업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비전문가 들께서도 이런 레지던스, 생활형 숙박시설을 판매하시는 데 있어서 되게 쉽게 쉽게 그것을 안내를 하시고 그것을 믿고 사신 분들이 상당수 피해자분들도 많이 있으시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정부에서도 지금 주택 수가 부족해서 생활형 숙박시설이라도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을 하면서 주택수를 늘리려고 하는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런 피해자분들도 상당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오피스텔 전환을 완화시켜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반대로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숙박업을 반드시 등록을 하고 하셔야 하는데, 아파트 그리고 다세대, 오피스텔 같은 공동주택에는 숙박업 등록을 하는 게 원래 불법이에요. 그래서 에어비앤비 같은 걸 하실 분들은 이런 생활형 숙박시설을 사셔서 여기에다가 등록을 하셔야 하셔서 숙박업을 하시면 되는 그런 구조인 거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불법적인 요소로 에어비앤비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요새는 외도민이라고 해서 외국인 도시민박업 이라고 해서 이제 원룸 타입에는 안 되는데 이제 투룸 이상 타입에서 오피스텔, 아파트, 다세대 주택 같은 곳에도 등록이 가능하다. 다만 임대인이 전입신고를 해놓고 임대인이 그것을 민박처럼 관리를 하면서 외국인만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새는 외도민을 많이들 합법적으로 하고 계신데, 네, 뭐, 뭐 일부는 외도민으로 하면서 뭐 이제 국내 분들이 사용하게끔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는 하겠으나 어찌됐건 원칙적으로는 외국인이 사용하게끔 하는 것이다. 원룸 타입은 등록이 안 되는데, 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정확하게 분리가 되어 있는데, 이제 이 생활형 숙박시설이 이제 오피스텔로 전환이 된다. 그래서 길이 열렸다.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각 지자체에 연락을 하셔서 이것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 정부가 이천이십일 년도 지난 정권이죠. 생숙 불법 전용 방지 대책을 발표했는데 숙박업 미신고, 당연히 숙박업을 하실 게 아니기 때문에 미신고 하시고 아마 전입 없이 임대를 하시는 임대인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약 육만 가구 정도가 주거 전용이 가능성이 있다. 지금 주택이 상당히 부족한 상황에서 이걸 오피스텔로 전환을 하면서 주거용으로 살 수 있게끔 해줌으로써 공급이 늘어나게끔 해주겠다, 이런 취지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신규 생숙은 주거용 원천 차단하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법을 어기는 건 아니야. 사실 생활형 숙박시설을 오피스텔로 전환해주는 것 자체가 법을 어기는 거잖아요. 본인들이 만들어 놓고 본인들이 그걸 허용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로 예외적인 부분이라서 신규 생숙에는 안 돼. 하지만 그 전에 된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주택수도 부족하고 그리고 그런 초기에 어쨌든 여러모로 피해자들도 발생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거는 전환해 줄게, 뭐 이런 개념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신규 생숙에 대해서는 전, 원천 차단하겠다. 용도 변경에 관련해서는 기존에 이제 획일적으로 규제를 함으로 인해서 이제 복도 폭이라든가 그리고 주차장, 그리고 지구단위 계획, 그리고 오피스텔 건축 기준 등등에 대한 이제 규제가 있었는데 그것을 조금 완화해서 용도 변경을 하게끔 해주겠다 이제 부분이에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주차 공간인데 내부 주차 공간이 어려운 경우에는 외부 주차장 설치를 허용하겠다. 복도 폭 같은 경우에는 피난, 방화시설 설비 등을 보강해서 화재 안정 성능을 인정받은 경우에 오피스텔 변경이 허용된다. 이 도로 복도 폭도 이제 대피를 위해서 지정되어 있는 폭이 이 미터인가요? 아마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이 생활형 숙박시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좁은가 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복도 폭에 대한 규제도 조금 완화해 주겠다. 그리고 원래는 지구단위 계획으로서 오피스텔 입지가 불가능한 지역에 설치되어 있는 것들도 기부채납 방식이나 비용을 지불하는 방식을 통해서 이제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을 할 수 있게끔 해주겠다. 이런 얘기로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네, 네, 이렇고요. 네, 그래서 어찌됐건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한 이제 가지고 계신 임대인분들께서 조금 숨통이 트이셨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 나온 보도자료를 통해서 생활형 숙박시설 오래간만에 기사가 나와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이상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